아, 또왕이 양성평등을 어떻게 실천할 수 있을까? 양성평등의 의미와 필요성. 이 영상에서는 양성평등의 의미, 필요성에 대해 설명할 것입니다. 같이 미술작품 만들자. 그런 건 원래 여자들이 잘하잖아. 너희들이 다 해. What? 함께 정리하지 어디가? 여자는 무거워 못 들어. 남자들이 해. What? 위와 같은 상황이 발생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고정관념 때문입니다. 어떠한 고정관념 때문일까요? 바로 성차별이라는 고정관념을 가지고 있었네요. 성차별이란 성별에 의해, 즉 남성, 여성만이라는 사실로 받는 차별을 말합니다. 그렇다면 양성평등이 필요한 까닭은 무엇일까요? 이런 고정관념을 날려버리기 위해서겠죠. 그럼 양성평등이란 무엇일까요? 양성평등이란 여성과 남성 모두의 권리, 의무, 자격 등이 차별 없이 고르고 한결같은 상태를 말합니다. 사례를 볼까요?
난 애들이 좋아. 커서 유치원 교사가 될 거야.
유치원 교사가 되기 위해 노력했지만 남자 교사는 아이를 잘 돌보지 못할 것 같다며 거절을 당했어요. 너! 제가 남자이기 때문에 유치원 교사가 될 수 없다는 것이 속상했습니다. 중장비가 너무 멋져. 중장비 기사가 될 거야. 중장비 기사 면허를 딴 후 일자리를 구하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회사에서 여자는 중장비를 다루는 거친 일을 잘하지 못할 것 같다며 저를 채용할 수 없다고 하더군요. 위와 같은 일이 계속 일어난다면 우리 사회는 어떻게 될까요?
사람들이 자기가 원하지 않는 일을 하면서 살아가요.
능력이 있는데도 발휘할 수 없으니 좌절감에 빠지게 돼요.
네, 그래서 양성평등이 필요하게 됩니다. 양성평등의 필요성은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 인간 존엄성, 인권 실현을 위해서입니다. 성차별은 인간의 기본 권리를 침해하게 됩니다. 인간이기 때문에 마땅히 받아야 하는 소중한 대우를 못 받았어요. 양성평등을 실현함으로써 성별에 관계없이 누구나 인간 존엄성, 그리고 인권을 보장받는 사회를 만들 수 있습니다.
인간 존엄성은 인간은 그 자체를 소중한 존재로 대우받아야 된다는 뜻이죠. 남자든 여자든 성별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모두 인간이죠.
그렇습니다. 또한 양성평등의 필요성은 두 번째, 개인의 능력을 발휘하는 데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누구나 성별에 관한 편견 없이 평가받으며 능력을 펼치고 발전하기 위해서 양성평등은 필요합니다.
여성도 투표를 할 수 있어요.
Why not?
양성평등을 하면 사회가 발전할 수 있을까요? 여군 여자 경찰 너무 비효율적이에요. 사회 발전보다는 인권의 측면에서 정당화되어 남자 여자 인권 기본적인 권리를 지켜줘야 되죠. 아이, 성별에 따른 역할은 정해진 거 아니에요?
글쎄요, 제가 한 연구를 들어볼래요?
누, 누구세요?
마거릿 미드 인류학자입니다. 또왕이의 인문학 여행 마거릿 미드 씨와 떠나요.
아, 파푸아 뉴기니에서 연구를 하셨다고 들었습니다.
네, 맞아요. 천구백삼십일 년 파푸아 뉴기니에서 제가 있었거든요. 예, 마거릿 미드 씨는 천구백삼십일 년부터 삼 년간 파푸아 뉴기니 지역에 사는 아라페시, 문두구머, 챔블리 부족을 관찰했습니다. 관찰 결과 아라페시 부족 사람들은 남녀 모두 경쟁이나 공격을 싫어하고 가정적이었습니다. 문두구머 부족 사람들은 남녀 모두 공격적이며 경쟁을 좋아했습니다. 챔블리 부족의 여성은 지배적이며 추진력이 강하였고 남성은 책임감이 약하고 의존적이었습니다.
어, 우리나라의 남녀랑 바뀌어 있네요.
그러네요.
그래요. 그러니 성별에 따른 역할은 태어날 때부터 정해진 것이 아닙니다. 남성, 여성의 역할은 그 사회에서 성장하며 얻는 거예요.
아, 전에 배웠던 젠더가 생각나요.
젠더요?
아, 그렇죠. 젠더란 사회적 성을 말해요. 문화마다 남성, 여성이 부여한 성역할이었는데 예를 들면 우리 한국에서는 남자니까 무거운 물건 들어라, 너가 여자이니까 오빠 밥 차려야지, 뭐 이런 역할이 있었잖아요. 하지만 이것은 과거 한국이 가지고 있던 개념이었었죠.
맞아요. 사회적으로 어떻게 키워지느냐, 이거에 따라서 남성, 여성의 역할이 달라질 수 있다라는 내용입니다.
제가 얘기하는 것이 바로 그겁니다. 양성평등은 남녀가 조화롭게 살아가면서 개인과 사회가 발전하기 위해 필요한 모두가 지켜야 되는 보편적 가치예요.
남자도 유치원 교사를 할 수 있고 여자도 중장비 기사를 할 수 있는 사회. 개개인이 원하는 능력을 발휘하는 사회를 말씀하시는 거로군요.
그렇지요.
복습해볼까요?
양성평등이란 인간 모두의 권리, 의무, 자격 등이 성차별 없이 고르고 한결같은 상태를 말합니다. 양성평등은 첫째, 인간 존엄성, 인권 실현을 위해 필요하며 둘째, 개인의 능력 발휘를 위해 필요합니다.
아, 양성평등을 어떻게 실천할 수 있을까요? 쭈쭈, 다음 영상에서 알아봐요. 아, 일구도, 아, 일구도. 정말 소중해. 지갑 안 했어. 고등어빵 먹으러 가야지. 또왕 제과점. 나를 정말 설레게 하는 곳이야. 아, 소뚱, 너도 있네.
응, 나는 주꾸미 꽈배기 문어찐빵 먹을 거야. 너는?
아, 나는 고등어빵이 좋아. 고등어빵 하나 주세요.
네, 일구독입니다, 손님.
덩.
아, 아니, 이럴 리가, 이럴 리가 없어. 분명히 이렇게 챙겨왔는데. 아.
일구독이 없는 잔뚱은 오늘도 밥을 굶습니다.